최근 가장 수상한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리플 공동 창립자 중 한 명인 크리스 라센이죠. 그가 2018년 이후 무려 7억 6,400만 달러, 우리 돈으로 약 1조 원에 달하는 XRP를 팔아치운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그리고 지금 암호화폐 시장의 거물인 크리스 라센이 마침내 세계 상위 200대 억만장자 클럽에 진입했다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의 순자산은 153억 달러로 치솟았으며 이건 전 세계 최고 부호 중 한 명으로 빠르게 자리매김했음을 의미합니다. 리플이 위기에 직면한 이 순간 시장은 흔들리고 설립자는 움직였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리플 투자자라면 반드시 끝까지 들어보셔야 할 내용입니다. 숨겨져 있던 진실들이 드디어 수면 위로 올라왔거든요. 2025년 8월 리플이 SEC 소송에서 승리했다는 뉴스가 터졌죠. 리플 커뮤니티는 환호했고 가격은 급등했습니다. 드디어 우리 시대가 왔다. 이제 달나라다. 모든 사람들이 축배를 들고 있을 때 누군가는 조용히 매도 버튼을 누르고 있었습니다. on-chain 데이터가 폭로한 충격적인 사실, 리플 공동 창업자 크리스 라센이 소송 승리 직후 대량 매도를 감행했던 거죠. 이것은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2018년에도, 2020년에도, 그리고 2023년에도 똑같은 패턴이 반복되었던 거죠. 그리고 2024년 말 결정타가 날아왔습니다. 스위프트의 최고 혁신 책임자 탐 자흐라가 공개석상에서 한 말입니다. 리플의 SEC 승리, 그게 뭐 대단한 건가요? 법정에서 이기는 것과 실제 시장에서 성공하는 것은 완전히 다른 문제입니다. 그는 계속해서 리플의 치명적인 약점을 정확히 찔렀죠. 스위프트는 전 세계 수천 개 은행이 공동 소유합니다. 하지만 리플은 여전히 한 회사의 통제하에 있죠. 은행들이 자신의 경쟁사가 만든 시스템을 신뢰할 리가 있겠습니까? 그 순간 리플의 모든 논리가 무너졌습니다. 지금 리플 커뮤니티 게시판을 들여다보면 절망의 목소리들이 가득하죠. 상대적 박탈감이 극에 달한 상황입니다. 일부 유튜버들과 인플루언서들은 여전히 이런 말을 하죠. 리플 50달러는 기본이고 500달러도 가능하다. 리플이 우리를 백만장자를 만들어줄 거야. 하지만 여러분, 냉정한 계산을 해보시죠. 리플이 50달러가 되려면 시가총액 3조 달러입니다. 지금 비트코인보다 큰 규모죠. 500달러가 되면 29조 달러입니다. 전 세계 금 시총보다 크죠. 한 시장 분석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건 마치 우리 동네 편의점이 삼성전자보다 가치 있다고 주장하는 것과 같습니다. 가장 충격적인 건 리플 초기 보유자들의 지속적인 매도 패턴입니다. 데이터가 보여주는 잔혹한 현실을 보시면 2018년 고점 크리스 라센 대량 매도, 2021년 상승 또다시 창업자들 매도, 2025년 SEC 승리, 여전히 계속되는 매도, 그들은 언제나 일반 투자자들보다 한 발 앞서 빠져나갔습니다. 리플 투자자 여러분, 이제 환상에서 깨어날 시간입니다. 여러분은 언제까지 기다릴 수 있습니까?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계속 위험에 노출시킬 수 있습니까?
리플은 지금 미국 시장에서 조금씩 멀어져 가고 있습니다. 두바이 정부와 협업해서 아랍 전체 결제 라이센스를 획득했고 이제는 중동 시장 전체를 노리고 있죠. 그뿐일까요? 일본 시장에서는 SBI 그룹으로부터 14조 원 규모의 투자를 받으면서 아시아 전역으로 리플 서비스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뉴스에서는 호재로 다루고 있지만 사실 리플은 미국에서 점점 힘을 잃어가고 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리플 홀더들에게는 다소 충격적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꼭 알아야 할 진실이죠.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2011년 당시 암호화폐 시장을 잠깐 떠올려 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은 세상에 막 알려지기 시작했지만 그 생태계는 아직 미숙했습니다. 거래는 느렸고 수수료는 비쌌으며 채굴 난이도는 급격히 오르고 있었죠. 당시 마운트곡스를 세웠던 개발자 제드 맥케일럽은 누구보다 이 문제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 이 방식으로는 결국 한계에 부딪히고 말 거다. 채굴 없는 더 빠른 시스템이 필요하다라고 말이죠. 그때 제드 곁에 합류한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천재 개발자 아서 브리토입니다. 브리토는 합의 알고리즘에 매달리며 제드와 함께 전혀 다른 방식의 디지털 화폐 시스템을 설계하기 시작했죠. 여기에 아서 브리토의 적극 추천으로 또 한 명의 인물이 리플 개발에 참여합니다. 지금 리플의 기술 개발 총괄 데이비드 슈워츠죠. 그는 NSA 계약 엔지니어 출신으로 암호학과 보안 분야의 전문가였습니다. 슈워츠가 합류하면서 그들의 설계는 급격히 구체화됩니다. 이들은 마치 비밀 연구팀처럼 숨어서 새로운 금융 네트워크의 원형을 만들어갔습니다. 훗날 세상이 XRP 레저라 부르게 될 그 시스템이 바로 이때 태동한 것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분명했습니다. 뛰어난 기술만으로는 세상을 바꿀 수 없다는 것. 은행, 규제, 그리고 거대한 자본을 뚫을 수 있는 비즈니스 두뇌가 필요했죠. 여기서 크리스 라센이 등장합니다. 실리콘밸리 금융권에서 이미 입지를 다진 그는 이 기술의 잠재력을 곧바로 알아보았습니다. 라센은 회사를 오픈코인이라는 이름으로 세우고 거대한 자금을 끌어옵니다. 그때 당시 초기 투자자 명단은 지금 봐도 놀라운데요. 피터 틸의 파운더스 펀드, 안드리센 호로위츠, 구글 벤처스, 실리콘밸리의 가장 무거운 돈줄들이 이 새로운 프로젝트에 베팅한 겁니다. 이 순간 단순한 암호화폐 실험은 글로벌 금융 질서를 흔들 계획으로 변신하게 됩니다. 그러나 내부의 균열이 곧 그 모습을 드러내게 되는데요. 초기 발행된 1,000억 XRP, 그 대부분이 회사와 창립자들에게 배분된 사실이 알려지면서 사전 채굴 논란이 불거졌죠. 이 와중에 제드와 라센은 방향성을 두고 충돌합니다. 제드 맥케일럽은 탈중앙, 공정한 시스템으로 가야 한다는 입장이었고 크리스 라센은 은행과 손잡고 제도권을 장악해야 한다라는 입장이었죠. 갈등은 결국 파국으로 치닫습니다. 제드는 회사를 떠나게 되고 스텔라라는 새로운 프로젝트를 씁니다. 그리고 이때 한 인물이 조용히 그림자 속으로 사라집니다. 바로 천재 개발자 아서 브리토였습니다. 그는 공개적인 갈등에 끼지 않았습니다. 대외적으로 모습을 드러내지도 않았습니다. 은둔형 천재라는 말 그대로 회사 전면에서 흔적 없이 사라져버린 겁니다.
남은 건 크리스 라센과 데이비드 슈워츠. 이들은 회사를 재정비해 리플을 은행과 연결시키는 데 집중했습니다. 미국, 유럽, 일본의 은행들이 파일럿 프로젝트를 돌리기 시작했고 리플은 곧 비트코인과는 다른 제도권을 위한 암호화폐라는 이미지를 얻게 됩니다. 하지만 그와 동시에 여러 이야기들이 리플의 주변을 맴돌았죠. 리플은 사실 NSE와 연결돼 있다. 미국이 스위프트를 대체하기 위해 민간 프로젝트로 리플을 밀고 있다. 트럼프 캠프와도 로비를 시도했다. 사실 여부는 확인되지 않았지만 리플이 너무 일찍부터 글로벌 은행망과 연결된 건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러던 중 2020년 드디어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가 칼을 빼듭니다. XRP는 미등록 증권이다. 리플은 소송에 휘말리며 벼랑 끝으로 몰립니다. 코인베이스를 비롯한 주요 거래소들이 XRP를 상장 폐지했고 가격은 폭락했습니다. 투자자들은 공포에 휩싸였죠. 그러나 리플은 끝내 버텼습니다. 2023년 법원은 중요한 판결을 내립니다. XRP 자체는 증권이 아니다. 리플은 이 판결을 통해 다시 숨을 돌리게 됩니다. SEC와의 전쟁을 마무리한 리플은 곧 새로운 전략을 내놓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RLUSD, 실물자산 토큰화 RWA. 이제 리플은 단순 송금을 넘어 부동산, 국채, 머니마켓 펀드까지 블록체인 위에 올리는 금융 인프라 기업으로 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여기서 다시 한번 한 이름이 등장합니다. 아서 브리토. 오랫동안 그림자 속에서 자취를 감췄던 그가 이제 다시 XRP 레저 개발에 조용히 참여하며 리플이 그리는 새로운 금융 세계의 설계도에 합류한 겁니다. 리플의 이야기는 단순한 암호화폐의 역사가 아닙니다. 제드가 씨앗을 뿌리고 브리토와 슈워츠가 기술을 완성하며 라센이 세상에 드러내고 수많은 갈등과 음모론 그리고 SEC와의 전쟁까지 겪어낸 스토리가 있는 기업이죠. 그리고 지금 사라졌던 창립자 아서 브리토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7년 만에 다시 돌아온 이유는 무엇 때문일까요? 2011년 세상에 공개된 리플의 백서, 그 백서를 쓴 인물, 바로 아서 브리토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를 그냥 리플 창시자 혹은 뛰어난 개발자쯤으로만 알고 있죠. 하지만 그의 진짜 정체를 알게 되면 아마 소름이 끼칠지도 모릅니다. 아서 브리토는 철저히 베일에 싸인 인물입니다. 리플의 공동 창립자이자 핵심 개발자였지만 그의 얼굴을 본 사람조차 거의 없습니다. 지금도 연락이 닿는 건 극소수 리플의 초기 개발팀 정도라고 알려져 있죠. 그런데 여기서부터 이야기는 이상하게 흘러갑니다. 브리토는 과거 미국 국방부 산하 첨단기술연구소인 다르파와 협력했고 심지어 NSA, 미국 국가안보국의 자문위원으로도 활동한 경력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놀라운 건 현재 리플의 최고 기술 책임자이자 수석 개발자인 데이비드 슈워츠 역시 바로 NSA 출신입니다.
NSA가 어떤 곳인가요? 2013년 내부 고발자 에드워드 스노든이 세상에 폭로한 그 이름, 미국 전역을 대상으로 불법 감청과 감시를 벌이던 그야말로 딥스테이트의 핵심 정보기관으로 지목된 바로 그 조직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건 이건 더 이상 단순한 개발자의 경력이 아니라는 겁니다. 브리토와 슈워츠는 딥스테이트와 암호화폐를 연결짓는 결정적 인물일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가장 수상한 대목, 아서 브리토는 리플 백서를 발표한 직후 갑자기 세상에서 사라졌습니다. 완전히 말 그대로 증발해버린 겁니다. 왜일까요? 답은 의외로 간단할 수 있습니다. 임무 완료. 시스템은 구축됐고 그의 자리를 대체할 사람, NSA 출신 데이비드 슈워츠도 남겨두었습니다. 그 후 리플은 진심으로 혁신을 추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직원들은 진짜로 금융 시스템을 바꿀 수 있다고 믿었고 투자자들도 이 기술의 가능성에 매료됐죠. 그리고 그게 바로 딥스테이트의 진짜 계획이었습니다. 가짜 열정은 금방 들통납니다. 하지만 진짜 열정으로 만든 기술은 완벽한 도구가 됩니다. 의심할 수 없게 되니까요. 리플이 성공할수록, 더 많은 은행들이 채택할수록, 더 많은 사람들이 신뢰할수록 그들의 계획은 조용히 그러나 치밀하게 완성되어 가고 있었던 겁니다. 사실 리플의 구조는 처음부터 뭔가 이상했습니다. 리플은 RPCA라는 방식으로 거래를 처리합니다. 쉽게 말해 전체 검증자 중 80%가 오케이 해야 거래가 승인되는 구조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개념이 있습니다. 바로 UNL. 이게 무슨 말이냐면 믿을 수 있는 검증자 리스트를 따르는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문제는 그 리스트를 누가 정하느냐는 거죠. 바로 기존 권력자들이 정합니다. 새로 들어오고 싶다면 허락을 받아야만 들어올 수 있습니다. 겉보기엔 마치 모두가 자유롭게 참여하는 개방된 시장 같지만 속을 들여다보면 결국 소수의 권력자들만 투표하는 시스템이죠. 국민 투표합니다 라고 해놓고 미리 짜인 대표들만 투표권을 갖고 있는 구조와 다를 바 없는 겁니다. 이 구조 자체가 딥스테이트가 설계한 통제 시스템일 가능성이 있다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그리고 딥스테이트는 리플에게 계획적으로 시련을 주는데요. 바로 SEC의 소송이죠. 여기서 잘 한번 생각해 보시면 SEC는 수천 개가 넘는 코인들 중에 왜 하필 리플에게 소송을 걸었을까요? 이건 단순한 규제가 아니라 치밀하게 짜여진 스토리일지도 모릅니다. 리플은 정부와 맞서 싸우는 암호화폐다라는 이미지를 심어주는 거죠. 그래야 사람들에게 리플은 정부와 싸우는 코인이다라는 이미지를 심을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리플의 승리로 인해서 정부를 이긴 영웅처럼 포장되죠. 그렇다면 딥스테이트는 이 모든 시나리오를 어떤 힘이 있길래 가능하게 할 수 있었던 걸까요?
딥스테이트란 무엇일까요? 그것은 선출되지 않은 권력 집단입니다. 정부 안에 또 다른 정부가 숨어 있는 것이죠. 대통령이 바뀌어도 정권이 바뀌어도 그들은 그 자리에 남아 실제 권력을 쥐고 흔들어댑니다. 그렇다면 그들은 누구일까요? 지금까지 딥스테이트로 거론되는 인물들은 크게 다섯 가지로 분류됩니다. 첫째, 30년 넘게 정부에 몸담은 영구직 고위 관료들입니다. 둘째, CIA, NSA, FBI 등 정보기관의 실세들이 있죠. 셋째, 달러를 찍어내는 연방준비제도 이사회 임원들입니다. 넷째, 10조 달러를 움직이는 월스트리트 거대 자산운용사들이 있고요. 다섯째, 전쟁을 통해 이익을 얻는 군산복합체 경영진들이 있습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뭘까요? 정권이 바뀌어도 자리를 지키며 진짜 게임을 조종한다는 것입니다. 트럼프가 와도 바이든이 와도 다시 트럼프가 와도 그들은 여전히 그 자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들의 목표는 현금을 완전히 없애고 모든 거래를 추적 가능한 디지털 화폐로 바꾸는 것입니다. 딥스테이트의 궁극적 목표는 현금을 완전히 없애고 모든 거래를 통제 가능한 디지털 화폐로 바꾸는 것입니다. 바로 CBDC 말이죠. CBDC가 왜 무서운지 설명드리자면 이건 단순한 디지털 화폐가 아닙니다. 디지털 감옥이라는 표현이 정확하죠. 모든 거래가 실시간으로 추적되고 정부가 마음대로 통제할 수 있습니다. 가장 무서운 건 programmable money 기능입니다. 정부가 우리 돈에 직접 규칙을 심을 수 있다는 뜻인데요. 한국은행에서 실제로 공개한 예시를 보시면 CBDC를 사용할 경우 자녀 용돈 10만 원 중 2만 원은 오락비, 3만 원은 식비, 5만 원은 도서비로만 사용 가능하게 설정할 수 있다고 설명하죠. 예시는 부모가 자식에게 하는 거라고 하지만 이걸 국가와 국민으로 바꿔보면 어떨까요? 정부가 우리의 돈 사용처를 직접 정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일본 제품 사지 마라, 특정 지역에서만 써라, 3개월 후에는 자동으로 없어진다 같은 기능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상상만 해도 끔찍하죠. 그런데 이게 이미 현실이 된 곳이 있습니다. 바로 중국이죠. 중국의 사회신용 시스템은 10억 대의 CCTV로 실시간 감시하면서 구매 내역 하나하나로 점수를 매깁니다. 담배 사면 감점, 기저귀 사면 가점, 점수가 낮으면 기차표도 살 수 없죠. 실제로 2020년까지 490만 명이 항공여행 금지, 165만 명이 기차여행 금지를 당했습니다. CBDC가 도입된다면 이런 일이 전 세계로 확산될 것이 분명하고요. 그렇게 된다면 모든 거래 실시간 추적, 언제든 계좌 동결 가능, 사용처를 정부가 제한, 돈의 유통기한 설정, 개인 신용점수에 따른 차별이 가능해지게 됩니다. 이게 딥스테이트가 100년 동안 꿈꿔온 완전 통제 사회죠.
하지만 예상치 못한 변수가 나타났습니다. 미국의 대통령이죠. 도널드 트럼프는 공식 석상에서 딥스테이트를 자신과 미국을 방해하는 정부 내 숨은 권력 집단이라고 규정해버립니다. 그리고 워싱턴의 기득권 정치 세력과 정보기관들이 뒤에서 조종하며 정책을 방해하고 각종 수사를 만들어낸다고 발언하죠. 트럼프는 이 딥스테이트를 미국의 적이라 말했고 재임 중엔 이들의 기밀 접근을 차단하는 조치도 취했습니다. 딥스테이트를 청산해야 할 내부의 적으로 보고 있고 반드시 제거하겠다고 다짐했었죠. 그러면서 트럼프가 CBDC를 제외시키고 선택한 게 바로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은 달러의 지배력을 더욱 강화하는 데 기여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2025년 7월 18일 트럼프 대통령이 지니어스 법에 서명하면서 스테이블 코인의 법적 기반이 완성되었습니다. 이건 딥스테이트의 CBDC 계획에 대한 직접적인 도전장이었죠. 이제 두 시스템이 정면으로 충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팀은 지금 이 상황을 기회로 바꾸려고 합니다. 리플은 CBDC에 관련된 모든 프로젝트를 중단했고 공식 홈페이지에서 전면에 내세우던 CBDC 파트너십은 삭제됐죠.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했습니다. 트럼프 정부의 반 CBDC 정책으로 인해서 딥스테이트의 계획은 당분간 조용히 때를 기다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닙니다. 오히려 스테이블 코인 시장으로의 대대적인 자금 이동이 시작될 것이다 라는 판단입니다. 크립토 퀀트에 따르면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 시장은 지난 1년간 46% 성장했고 세계 최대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 테더는 작년에만 130억 달러, 한화로 19조 원의 순이익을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글로벌 투자은행 번스타인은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내년까지 5천억 달러에 도달할 것으로 전망했죠. 이건 지금 시장 대비 4배 이상의 성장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스테이블 코인 급성장 시 최대 수혜주는 어떻게 될까요? 여기서 핵심은 스테이블 코인이 폭발적으로 성장할 때 그 생태계를 뒷받침하는 다양한 인프라들이 함께 급등할 것이라는 점입니다. 주목해야 할 플레이어들은 정해져 있습니다. 직접적으로 보자면 서클, 테더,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이 있겠죠. 하지만 투자자 입장에서는 다른 관점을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인프라 생태계, 여기가 진짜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거래량이 폭발하게 되면 뒷받침할 다양한 블록체인 생태계에 대한 수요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할 겁니다. 현재 주류 체인들로는 절대 감당할 수 없는 수준의 거래량이 몰려오겠죠. 그때 필요로 하는 블록체인 기술은 고성능 레이어 1, 블록체인을 통한 대용량 거래 처리 능력, 레이어 2, sidechain 같은 확장 솔루션, 분산형 거래소 프로토콜, DeFi 네트워크, 브릿지 프로토콜 등이 있습니다. 느낌이 오셨나요? 우리는 이 흐름으로 최대 수혜를 받을 수 있는 프로젝트에 투자를 해야 됩니다. 이 중에서도 특히 주목해야 할 프로젝트가 바로 입니다. 이 코인은 지금 어떤 상호 운용성 제공업체보다도 더 많은 블록체인을 연결하고 있고 그 격차는 계속 벌어지고 있습니다. 서클과 같은 주요 기업들과의 파트너십을 통해 USDC와 EURS의 cross-chain 전송을 이미 지원하고 있죠. 파이어블락의 데이터에 따르면 2024년 스테이블 코인은 플랫폼 거래량의 거의 절반을 차지했으며 전 세계 USDC와 USDT 거래량의 상당량이 이미 이 코인을 통해 라우팅되고 있습니다. 이 코인은 30개 이상의 주요 메이저 네트워크를 연결하고 연결된 체인의 수정이 필요 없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전 세계 굵직한 은행 금융기관들과 파트너십은 당연한 이야기죠. 글로벌 블록체인 상호 운용성 시장은 연간 25%에서 30% 성장하여 2030년까지 수십억 달러 규모에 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스콧 베센트 재무장관이 공식적으로 언급한 수조 달러 규모의 미국 국채 수요는 스테이블 코인 담보로 들어갈 국채 수요를 의미합니다. 이건 단순한 예측이 아닌 미국 정부의 공식 계획이며 스테이블 코인 시장의 기하급수적 성장을 의미합니다. 결국 이것은 단순한 투자 기회를 넘어서 우리가 어떤 미래에 베팅할 것인가의 문제입니다. 딥스테이트의 완전 통제 시스템은 트럼프로 인해 긴 휴식기에 들어갈 겁니다. 스테이블 코인이 CBDC를 완전히 대체하는 시나리오에서 그 막대한 생태계를 구성하는 핵심 인프라 프로젝트들이 상상을 초월하는 성장을 보일 것은 분명하죠. 스테이블 코인 생태계의 폭발적 성장과 함께 이 코인이 어떤 역할을 할지 함께 지켜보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중요한 정보를 구독자 여러분께 공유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공유 드리기 전에 아직도 안 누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저희 채널에 힘을 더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정보가 정말 필요하다고 느끼는 분들은 설명란에 있는 네이버 폼에 신청을 남겨주시면 확인되는 분들부터 차례대로 직접 안내드리겠습니다. CBDC는 통제사회로 가는 지름길이고 개인의 금융 자유를 제한하는 프로젝트입니다. 우리는 어떻게든 막아내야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